안녕하세요. 유돈로우 채널의 김유돈 변호사입니다. 형사사건을 상담하다 보면은요, 무고죄를 항상 판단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고죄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형사처벌을 받게 하거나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허위의 사실을 경찰서 등 수사기관이나 공무원에게 신고하는 것을 말하는 범죄입니다. 10년 이하의 징역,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합니다. 사실 국가라는 굉장히 공정해야 될 사법 시스템을 이용해서 죄가 없는 사람을 벌하도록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각하고 안 좋은 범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무고죄에 대해서 경하게 처벌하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이 무고죄 같은 경우는 그 성립을 인정함이 쉽지 않은 죄입니다. 일단은요, 첫 번째, 상대가 고소한 내용이 허위의 사실이라는 것이 입증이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상대가 이렇게 허위의 사실인 거를 알고 나를 부당하게 처벌할 목적을 가지고 고소했다라는 또 이런 내심의 의사까지 모두 입증을 해야 되는 범죄입니다. 사실 형사 고소하는 사람이 어떠한 사실을 보고 본인이 착각을 하거나 오해를 해가지고 고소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무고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착각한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무고죄로 고소를 하기 위해서는 고소 사실을 정확하게 법리적으로 사실적으로 구상을 해서 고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무고죄 고소는 솔직히 여러 고소 형태 중에서 변호사의 도움이 좀 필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무고죄로 고소를 하는 경우는요, 본인이 형사고소를 당했을 때 이 억울함을 드러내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자기가 처한 형사사건을 해결하는 수단이 되기도 하지만, 반면에 재판부나 수사기관에서 보기에 정당한 피해자라고 생각되는 사람을 다시 무고죄로 역고소했을 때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처리했던 사건 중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의뢰인은 어떤 여성분과 술을 마신 다음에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여성분은 자기가 너무 술에 많이 취해서 저항할 수 없는 상태에서 원치 않은 성관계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한 사안이고요. 이 여자분이 남자를 고소한 겁니다. 근데 이 남자는 자기가 그렇게 성관계에 이르게 된 과정을 봤을 때 분명히 합의를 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여자를 무고죄로 고소를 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 여성분이 술에 취해서 원치 않은 성관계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거부 의사표시를 할 수 있었는지 여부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판단의 영역이어가지고요, 불분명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정될 수도 있고 인정 안 될 수도 있는 애매한 영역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무고죄로 고소하는 것을 사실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만약에 이걸 무고죄로 고소했으면 재판부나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분을 더 안 좋게 볼 수가 있었을 거거든요. 반면에 이런 사안도 있었습니다. 새벽에 유흥업소에 가서 술을 마시고 그 유흥업소 직원과 호텔에 가서 성관계를 했는데 이 여성분이 새벽에 신고를 한 거예요. 내가 술에 취해서 원하지 않은 성관계를 했고 이분이 그냥 도망가 버렸다.
그래서 성범죄 피해를 입었다라고 고소를 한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 경우는 호텔에 들어가게 된 경위나 CCTV 그 전후의 과정을 봤을 때 무고한 것임이 드러낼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억울한 경우에는 무고죄로 고소를 하고 무고함을 풀 수도 있는 것이 효과적인 변론 전략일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좀 무고죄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핵심은 무고죄는 무고로 고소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도 있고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고소를 함에 신중함을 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무고죄 같은 경우는 무고죄로 고소한 다음에 본인이 자백하거나 자수하면 또 형을 감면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는 범죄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무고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돈로우 채널의 김유돈 변호사였습니다.